우리 안에는요, 서로 완전히 다른 두 가지 상태가 공존한다고 해요. 하나는 무너짐, 그리고 다른 하나는 내맡김인데요. 보니 베인브리지 코엔의 깊은 통찰을 바탕으로 이 두 가지 상태가 우리 삶을 어떻게 전혀 다른 방향으로 이끌 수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. 이 차이를 아는 것만으로도 정말 세상을 보는 관점 자체가 확 바뀔 수 있거든요.
자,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세요. 이 무너짐과 내맡김이라는 두 단어가 어떻게 다가오시나요? 이 질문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볼 내용의 핵심이고요. 아마 꽤 개인적인 성찰로 이어질 겁니다.
무너짐이 대체 뭔지 이걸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는 코엔의 경험이 있어요. 그녀는 이렇게 말합니다. 소아마비는 무너짐이에요. 궁극적인 무너짐이죠. 이게 그냥 몸이 좀 약해졌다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고요. 나를 지탱하는 세상의 힘, 그러니까 중력하고의 연결고리가 완전히 또 끊어져 버리는 그런 경험이었다는 거죠.
그럼 먼저 우리를 잠식할 수도 있는 이 무너짐의 상태부터 한번 깊숙이 들여다보겠습니다. 이건 단순히 힘없이 주저하는 자세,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. 훨씬 더 근본적인 단절과 상실의 경험에 가깝습니다.
무너짐이라는 건요, 본질적으로 중력과의 관계를 잃어버린 상태를 말해요. 여기서 더 나아가서 그 안에서 나라는 존재감까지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. 비유하자면 내 존재를 딱 잡아주던 그 중심축이 통째로 사라져버린 것 같은 그런 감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무너짐의 내적 경험을 조금 더 자세히 뜯어보면 이렇습니다. 먼저 중력과의 관계를 잃고요. 당연히 자아감도 잃게 되죠. 우리 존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중심 채널이 자기 자신을 잊어버리고 그 결과 주변의 모든 공간과 완전히 단절된 것 같은 느낌을 받게 되는 겁니다.
그렇다면 이 무너짐의 정반대편에는 과연 뭐가 있을까요? 바로 우리를 다시 세상과 연결시켜주는 내맡김의 힘입니다. 이게 바로 그 단절감에서 벗어날 수 있는 아주 결정적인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거죠. 내맡김의 시작은 딱 한 단어, 인지에서부터 출발합니다. 내 안에 가장 깊은 곳, 중심 공간의 존재를 알아차리는 것. 그리고 그 중심이 혼자 뚝 떨어진 점이 아니라 나를 둘러싼 이 우주 전체와 이어져 있다는 걸 깨닫는 것. 바로 그겁니다.
이 문장이 내맡김이 일어날 때 어떤 감정적, 경험적 변화가 생기는지를 정말 잘 보여주죠. 내 안의 중심이 아, 내가 여기 있구나 하고 스스로의 존재를 알아차리는 바로 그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혼자가 아니란 걸 깨닫게 돼요. 그리고 비로소 안심하고 이 세상에 나를 맡길 수 있게 되는 거죠. 내맡김의 상태는 우리에게 아주 심오한 진실들을 알려줍니다.
우리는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모든 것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. 또 각자의 모습은 다르지만 절대 고립되어 있지는 않다는 걸 알게 되죠. 그리고 마침내 깨닫게 되는 거예요. 사실 남이라는 건 없고 오직 무한히 확장된 나만이 존재한다는 것을요. 자, 이렇게 표로 비교해 보니까 두 상태의 차이가 한눈에 딱 들어오죠? 아, 하는 순간이랄까요? 무너짐이 상실과 고립의 경험이라면 내맡김은 인지와 연결의 경험인 겁니다. 중력과의 관계, 자아감, 그리고 내적인 경험까지 모든 면에서 완전히 정반대라고 할 수 있겠네요.
그럼 이런 내면의 상태가 우리 삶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? 이게 그냥 오늘 기분이 좀 별로네, 좋네 이런 문제가 아니에요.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자체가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말 그대로 세계관의 거대한 전환을 의미합니다.
우리가 무너짐의 상태에 빠져 있으면 세상과 단절됐다고 느끼게 돼요. 이 깊은 고립감은 결국 삶을 끊임없는 투쟁의 과정으로 보게 만드는 그런 부정적인 순환의 시작점이 됩니다. 무너짐의 사고방식이 보통 이런 식으로 흘러가요. 처음엔 늘 무언가에 쫓기는 듯한 느낌을 받아요. 그러다 보면 곧 세상의 희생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죠. 결국엔 문제 있는 나 자신을 극복해야 하고 나쁜 저 사람들을 이겨내야만 한다는 그런 투쟁의 굴레에 갇히고 마는 겁니다.
하지만 내맡김의 사고방식은 완전히 달라요. 우리는 외딴 섬이 아니라 거대한 전체의 일부로서 각자의 개성을 가진 존재라는 걸 이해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건 투쟁이 아니라 조화의 세계관입니다.
여기서 개별화됐다는 말의 의미를 한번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어요. 우리는 각자 다른 개인이고 다른 문화, 다른 가족, 다른 성 정체성을 갖고 또 다른 시대를 살아가잖아요. 그래서 다들 고유한 모습을 갖게 되는 거죠. 하지만 중요한 건 이겁니다. 이 모든 다름이 우리를 풍요롭게 만드는 색깔이지 우리를 갈라놓는 벽은 아니라는 사실이에요.
자, 이제 이 모든 철학적인 이야기들을 머릿속에서 꺼내서 우리 몸으로 바로 지금 이 순간으로 한번 가져와 보죠.
핵심이 바로 이거예요. 무너짐과 내맡김의 구분은 그냥 머리로만 아는 그런 추상적인 아이디어가 아니라는 겁니다. 이건 우리가 온 몸으로 살아내고 경험하고 말 그대로 체화하는 아주 실제적인 상태인 거죠. 그런데 사실 지금 이 순간에 머무는 게 말처럼 쉽지는 않죠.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하고 말하는 그 순간, 그 지금은 벌써 과거가 되어버리니까요. 그래서 우리의 진짜 과제는 이렇게 덧없이 흘러가 버리는 현재의 흐름 속에서 깨어있는 법을 배우는 거라고 할 수 있어요.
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하자면 이렇습니다. 삶을 끊임없이 극복해야 할 투쟁의 대상으로 볼 것인가, 아니면 모든 것과 연결된 내맡김의 춤으로 볼 것인가. 바로 이 관점의 전환에 진정한 변화의 씨앗이 담겨 있는 거죠.
이제 마지막으로 다시 맨 처음의 질문으로 돌아가 보려고 합니다. 바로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무너지고 있나요? 아니면 내맡기고 있나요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여러분 각자의 여정이 삶에 깊은 울림을 주기를 바랍니다.